이월 십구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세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누가 더 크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작은 자와 함께 하겠느냐. 누가 더 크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작은 자와 함께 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이 기억이 안 날 수 있기에 간단하게 이야기해보자면 예수님이 소수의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 기도하러 간 사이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 한 사람은 자신의 자녀가 귀신에 들렸기 때문에 그 귀신을 쫓아달라고 부탁을 하러 온 것이고요. 제자들은 기도했지만 귀신 쫓아내는 것을 실패했고 결국 예수님이 돌아오셔서 쫓아내시게 됩니다. 이것이 어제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요, 제자들 사이에서 누가 더 큰가, 곧 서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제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두 가지를 추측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과 시간적으로 연결되어져 있지 않다는 것. 분명히 어제 말씀은요, 제자들이 쓸모없고 무기력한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 발견했을 텐데 어떻게 누가 더 크냐라고 말했겠습니까? 그렇기에 시간상 이어지는 말씀이 아닐 것이다 라고 첫 번째로 추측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오히려 시간적으로 연결되어져 있기에 제자들끼리 서로 누가 더 큰지 이야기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귀신을 쫓음을 실패한 다음에 오늘 말씀 제자들이 서로 누가 더 크냐를 이야기했다면 아마도 예수님을 따라 올라가 영적인 체험을 한 소수의 제자들과 남아서 귀신 쫓기를 실패한 제자들의 대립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특별히 데려간 사람들이야. 우린 그곳에서 어떤 기도한 줄 알아? 기도하면서 무슨 환상을 본 줄 알아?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서 있는 것을 직접 두 눈으로 본 사람들이 바로 우리야. 너희들은 이곳에서 귀신 쫓는 것도 못하지 않았느냐?
이런 식의 대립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성경은요, 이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으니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자들 중 누구도 누가 서로 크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반대하거나 멈춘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주님이 원하는 마음은 오늘 큐티의 제목과 같이 누가 더 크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작은 자와 함께 할 것이냐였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약간 결이 다를 수 있지만 이 부분을 잠깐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세상에 우리가 서 있는 곳도 마찬가지고요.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편에서 말하는 사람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옳지 않은 말을 할 때에 누가 더 큰지 줄을 세우려 할 때, 세상의 가치로 판단하려 할 때에 누구도, 심지어 예수님의 수제자도, 애 제자도 그 누구도 주님의 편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끼리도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교회 공동체라고 좋은 이야기만 하겠습니까? 그 이야기가 교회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다 나눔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때에 주님의 편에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누군가가 좋지 않은 이야기할 때, 뒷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교회를 욕하거나 비난하려고 할 때 싸울 필요는 없겠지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할 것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하며 멈출 수 있는, 물론 그렇게 하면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겠죠. 그런데 제가 장담합니다. 결국 사람들은요, 자기와 함께 뒷담화한 사람을요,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결국 내 뒷얘기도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분위기를 흐려놓은 것 같지만 진중하게 중심을 잡은 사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멈추게 한 사람을 결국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 있는 곳에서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특별히 뉴송와이 안에서, 그룹 안에서 그러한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의 마음은 누가 큰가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사실 세상은 누가 더 큰가, 누가 더 잘하는가, 누가 더 이쁜가, 누가 더 괜찮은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누구보다 나으면요, 마음 가운데 안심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괜찮으면 위로를 받는 것이죠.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서 위로를 받습니다. 아, 나는 쟤들보다 나으니까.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세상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졌던 생각들과 같이 수많은 교회들이 가진 생각이고요. 수많은 목사님들이 가진 생각이기도 합니다. 어느 교회가 큰가, 어느 교회에 성도가 많이 모이는가, 어느 교회 청년부가, 교육부가 더 크고 건강한가가 자랑의 척도이고 안심의 척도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저도 뉴송와이 공동체를 오랫동안 섬기면서 늘 다른 교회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어떤 것이 뉴송와이에 도움이 될까? 저 교회는 저것을 하네, 이것을 하네 하면서 적용하려고 여러 교회에 관심을 가졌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저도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청년대학부가 저 교회보다는 낫네. 저 교회보다는 많이 모이네. 더 나아가 이 교회, 저 교회는 청, 청년부가 어렵대, 잘 안 모인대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속상한 마음보다는 우리가 잘하고 있네, 다행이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다라는 것이죠. 목사의 마음이 이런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하고 교회 안에가 이 정도인데 세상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요, 누가 더 크냐가 아니라 누가 그들과 함께 할 것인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어린아이, 그 당시 어린아이는 굉장히 낮은, 그냥 키와 몸이 약하고 낮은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의 낮음, 연약함, 존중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어린아이를 두고 무엇이라 말합니까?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라. 가장 작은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누가 더 큰가, 누가 저 사람보다 더 크냐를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누가 더 어린아이와 어린아이와 같은 자와 함께 하겠느냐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내가 아니라 주님이 빛나는 삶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누가 더 큰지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더 나은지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내가 누구보다 더 나은지, 내가 누구보다 적은지, 부족한지를 보지 않으고요. 우리한테 묻는 것, 누구와 함께 하겠느냐? 누가 저 어린 사람과 더 연약한 사람과 함께 하겠느냐를 묻습니다.
우리 마음에 누가 더 나은지를 비교하며 안심하고 기뻐하고 만족하는 것으로 가득 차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더 작은 자와 함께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누구보다 더 나은가라는 세상적 가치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저 사람보다 나음으로 기뻐하고 저 사람보다 더 나음으로 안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저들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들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라는 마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